분위기가 들뜬 분위기에서 또 이렇게 감사 편지를 가니까 좀 어색함이 합니다만은, 예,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렇게 <clears throat> 좋은 시간에 제가 선택이 돼서 여러분 앞에서 감사의 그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영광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축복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살아 숨쉬는 것도, 살아가는 교우들을 보는 것도, 열정으로 일하는 것도 보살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삼십육 주년이란 기나긴 세월을 지켜주시고 유난히도 더웠던 금년 여름도 좋은 계절로, 풍성한 계절로 어김없이 변화시켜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날을 생각해보면 저희들은 수많은 감사 제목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간 감사치 못하고 불평과 원망이 많았구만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항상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건만 감사치 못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먼저 찬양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 감사가 샘솟게 하고 열악한 주사랑 선교회에도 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만찬을 축복해 주시고 봉사와 수고를 아끼지 않는 모든 헌신의 손길에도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땅에 기름진 축복을 기억하시고 늘 감사 충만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모든 것이 부족한 예물이지만 땀과 눈물로 열납하시고 축복 주시옵고 하늘나라 창고에 차곡차곡 쌓여지는 알곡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늘나라가 번창하시고 감사 예물 드리는 모든 이에게 복 주실 것을 믿사오며 적은 손길에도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 저도 짧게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루시, 이루신 것에 감사하고 앞으로 이루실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아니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어, 내, 저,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우리 교회 삼십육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십육 년 삼월 처음 교회를 알게 되어 이십이 년을 함께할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고 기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신명기 말씀처럼 저는 행복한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는 질문 속에서 저는 구원받은 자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돕는 방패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작고 작은 저를 하나님은 이곳에서 이곳에 부르시고 예수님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셨습니다. 자원봉사를 통해 시각장애인들과 보-, 보육원 아이들 학습지도 봉사를 하며 섬기는 삶이 무엇인지 배우게 하시고 삶의 만족을 알게 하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와 결혼을 하고 부산, 서울 인도 속에서 두 아이를 양육하며 인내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다시 서-, 광주에서의 삼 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행복자로 부르십니다. 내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저를 옳은 길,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행복자로 부르심을 믿습니다.
아멘.
올 일 년을 돌아보며 십일월 일일에 시작된 목요 큐티 말씀을 통해 예레미야 말씀이 내게 비춰져서 나를 돌아보게 하시며 말씀을 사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어, 그리고 음, 하나님은 시월 마지막 주로 창세기와 요한복음 말씀으로 예배드리게 하셨습니다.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말씀 속에 은혜를 누리고 어, 영원한 소, 약속의 말씀을, 말씀을 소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무더웠던 칠, 팔월, 구월 속에 다슬기, 전복, 도마뱀, 열대어 등 생물들이 죽지 않고 초등 방과 후 수업을, 음, 수업에 방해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진이와 인재가 학교와 유치원을 잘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남편이 회사에서 성실함을 인정받아 급여가 올라가고 사장이 자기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직원을 처음 봤다는 칭찬을 듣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앞으로 선하신 하나님을 붙들며 말씀을 따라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